선생님, 선생님. 나도 밥 먹었는데.
나이 30에 막내 됐어.
치즈. 난 파초야.
다음은 석현동입니다.
예전에 한번 지원이가 난리 난 적이 있어가지고 이런
지원이 뭐예요?
지원이 술 먹고. 우리 시험 토마토 콜 안 한 거 탐날 거?
어.
살 뺀다고?
여기 다 안 가?
와.
안 가.
완성이 되는 거고, 이제 이게 전치부 과정이고 구치부 치아는 그냥 이런 glazing 과정 없이 그냥 바로 polishing을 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polishing을 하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만약에 임플란트 치아 같은 경우는 이제 내관에 notch 위치에 맞춰가지고 치아 이제 wedge up을 하고.
지금 집에서 나간 거 아니야?
스캔 파일을 이제 이렇게 스캔했으면 스캔 파일을 CMC 프로그램에서 불러와서 <laughs> 프린트 가능.
그거 옮겨주세요.
아니요, 없을 때 들어왔어.
그 오케이, 오케이.
있어요, 지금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고 치아에다 할 수밖에 없는, 이거는 할 수밖에 없는.
산 나갔는데.
재현이 피자 먹었어요.
3시간 비네.
그래서 너 부은 거 같아 얼굴.
다 먹었어.
어?
아니 엄마가 입는 거 아니니까 그러겠지. 나는 그런 거에 대한 생각 없어. 빨리 울어줘 내가 교복에.
드세요, 여기. 여기.
저요? 그럼 못하죠. 어깨가 이런데 물만 좀 들어가는 거지.
다리나.
응, 여러분들.
사진이랑 찍어야 되는데.
와.
엄마, 내 핸드폰 가지고 있어?
아, 캠핑장인가 보다. 아.
오토 캠핑장이 안쪽이고 여기는 캠핑장이 아니야.
아니야? 선생님 텐트들은 뭐야?
그래, 저 텐트 쳤잖아.
빌려주는 거 아니야? 걔네가? 대신 앞에서만 놀아주잖아, 다리가.
보세요, 자.
아, 왜,
바다 쪽으로 가보세요, 같이.
응, 좀 이따.
야, 여기, 왜요? 대정. 야, 이건 뭐냐? 보자. 엄마 신발 어떻게 하면서. 보인수 아니야? 신발
<gasps> 귀여워, 어떡해.
얼마나 좋겠어요.
<gasps>
좋겠는데.
쟤 들어가가지고.
행복하지?
얘 들어갔어, 완전히 들어갔어, 쟤. <laughs>
야, 너도. 아, 내가 찌부렸어. 봐봐, 해하고 이거밖에 안 들었어, 계란. 엄마 넣지 마.
간다, 간다!
응, 갔다 와.
유튜브 좀 올리겠다.
아니, 이쪽에 바람 여기가
잼민이 수영. 아, 오늘.
저기요.
비니 올 것 같아.
비니 안 먹는데 내가 물어봤어.
자두 맛있겠다.
야, 이거 뭐 여기만, 이거 여기만이야?
그걸 뭐 하면 돼?
어.
어쩐지 이게 자꾸 여기만 빵빵해.
두 개야.
이것도 펴.
아니야, 콜라는 펩시야.
<laughs> 거기를
물을 왜 이렇게 많이 넣었대?
응.
아빠도 먹을 거야, 라면?
얼마나 탔더라 이거? 아니 아직 멀었어.
너도 들어갔다 와, 뭐.
라면 먹고 있어 안 돼. 배고프대. 어지러워서 속 들어서 안 돼.
응.
그럴 때는.
알겠다.
조금 닫고 있어.
알겠다요.
뜨거워?
응. 뜨겁지, 그냥.
그렇게 뜨거워?
어.
아! 그냥 뜯으면 안 되나?
응, 뜯어도 돼. 익었어?
안 익어도 돼요.
자기가 먼저 열면 안 되지. 현서가 먼저 열어야지.
상관없이 그냥 먹어.
아니 네가 먼저 익었을 텐데.
좀 덮어놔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와, 마스크 안 하고 있으니까 너무 이상해.
아, 그래?
근데 이거 안 주면 사람들?
뭐야?
맞네, 안 연대네.
어, 이쁘다.
오, 오, 이쁘네. 여기.
안녕하세요.
<laughs> 몰랐어?
뭐하냐? 피부는 이거 안 들어가? 어?
튜브하고 안 들어가?
피부하고.
이건
오, 오! 얕어, 얕어.
이게 저쪽으로 가져가는 거면 위험한데, 그래 다행히 이쪽으로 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사람이. 잘 타.
수영할 줄 아네.
어, 추워.
저 오빠 멋있는데?
근데 평상은 거기서 씻는 것까지 포함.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여기
여기도 씻는 곳인데. 아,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에 물
안 들어갈게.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응.
들어가면 에 대한 그건 걱정은 덜 거예요.
하라고.
괜찮은 거예요. 근데 캐스퍼가 성형 그 치고 너무 비싸.
캐스퍼 귀여워.
1,800원, 2,000원 그래.
음.
근데 인기가 장난 아니야, 얘들아.
나는 그 스타일도 괜찮은 것 같아.
괜찮죠?
난 레이도 좋아.
나
할 줄 알아?
노냐? 사람들?
나 바보냐?
응.
네, 맛있다. 구워갖고 먹어?
응.
아니.
그러면 저번처럼 여기다가?
그지.
응. 이거 먼저 구워 먹고.
여기다가?
응. 거기다 구워야지.
여기 기름 살짝 있는 거에다가 구우면.
응. 지그 지그. 으. 으. <laughs> 귀여워.
아직 이상하다, 자기야.
해놓고 노라네.
좀 기름 좀 묻혀갖고 볶은 다음에.
이제 열이 돼서 잘 구워질 거야.
응.
아까 열이 없어가지고.
여기 그거 묻으면은 탄단 말이야. 잘 안 들어.
<laughs> 칭찬만 하기. 아, 너의 깊은 뜻이 있었구나.
버섯 버섯.
음.
노릇 노릇.
음.
그래갖고 두 번은 데리고 와.
뜨거웠어. 괜찮아가 아니고 휴지가 문제였어?
이제 그때는 이제 우리 엄빈이 시험 칠 것이다.
내가 뭐 징어 그만큼 돈을 버니까. 안
형 일 안 시키게 하는 사람이.
그렇게 이제 그렇게 하니까
엄마 칭찬을 해줘야지 춤춘다.
똑같은 거 아니야?
그냥
누구?
칭찬을 해줘야.
맞아.
칭찬을 해줄게.
<laughs>
둘이 칭찬해줘야 되는데.
와, 햇빛 쬐는 데다가 하면 좋겠다.
배고프다고?
응.
기뻐. 그럼.
기분이 좋았어.
응.
맞아, 이거.
되겠다.
그래.
고속도로는 상관없어.
주세요. 팔이 안 닿아.
저 그럴까?
팔이 안 닿아.
내가 원하는 현또다.
그러면 한 번씩만 더 저어가며 드셔주면 되는데.
네. 저거 뭔데?
아, 이거 찍어 먹는 거 마요네즈.
나 사진 찍어야 돼.
근데 좀만 줄여. 한 단계.
아닙니다.
언니 기다리고 있었어?